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전마가 형님의 초풀템 퇴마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템 세팅 이전에 한번 스킬 트리를 제가 간단하게 찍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크리티컬 중요합니다. 왜? 이 캐릭터는 크리티컬 뜨는 순간 데미지 미치거든요. 저는 어... 퇴마사를 할 때 약간 특이하게 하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자, 잠룡도 찍고 퇴마사를 할 때 약간 특이하게 하는데, 약간 귀찮은, 그러니까 스트라이킹 같은 거 키기 귀찮잖아요. 그냥 안 써요. 네, 물퇴로만 합니다. 그리고 이게 템, 딜이 존나 세기 때문에 단층지격 이거 쓸 줄 몰라. 해볼까? 이거 쓰기 쉽냐? 한번 찍어보고. 저별, 질풍탑 좋아요. 제압부, 주작부는 하나, 어둠 가르기 일단 하나 찍고, 거선풍 하나 찍고, 대회전격, 난격 이런 데미지 스킬 마스터합니다. 낭레부 하나 찍고, 백호 마스터해야 되는데, 어, 스포가 없네? 어? 스포가 왜 부족하지? 대회전격 레벨을 조금 줄여볼게요. 오케이, 스포가 왜 이렇게 부족하냐? 각패를 빼라고? 결알못이세요? 각패가 원래 존나 좋은 건데. 아, 낙봉추를 내가 마스터했네. 이거 스포 좀만 줄이자. 테마는 각패가 사기야, 바보야. 저 각패로 딜 존나 모으는 거예요. 저 뭐야. 아, 대회전격 여기까지 좀 찍어야 되겠다. 낙봉추를 빼라고? 아니, 낙봉추 이거 좋던데? 저번에 써, 써보니까 낙봉추 좋, 좋던데? 아니야? 야, 단층지격은 하나만 찍어도 되냐? 아, 주작부는 하나만 찍고, 백호, 거선풍, 현무, 제압부, 난격, 난격 올리고, 대회전격 올리고, 무쌍격 올리고, 식신의 command 쓰고. 테마가 근데 진짜 스킬 이거 쓰기가 좀 빡세. 스포창이 좀 부족해. 테마가 손이 좀 많이 가요. 낙뢰부 command로 써야 되겠다. 주작부랑. 어둠 가르기는 그냥 안 쓸게요. 단층 직역 하나 찍고. 오케이. 스매셔를 빼고 대회전격 찍자고. 스매셔 딜도 중요한데 이게 템이 좋아서 스매셔 좀만 레벨을 줄일게요. 어, 잘못 찍었다. 딜, 딜 어차피 딜 위주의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오케이. Second upper command 쓰고 질풍타 올리고. 오케이, 다 된 거 같은데? 제압부 올렸나? 제압부도 못 올렸네. 제압부. 아, 제압부도 그냥 command로 써야 되겠다. 제압부랑 낙뢰부 command로 쓰고 단층 직역을 올리고. 단층 직역 어딨냐? 오케이. 자, 초기화하고 갈게요. 열차는 이걸로 쓰고 낙뢰부 앞에, 앞에 스페이스. 낙뢰부를 앞에 스페이스, 아, 제압부 앞에 스페이스, 슬로우 휠 앞에 앞에 스페이스. 자, 그리고 식신의 군 어딨어? 스트라이킹 나 안 써. 스트라이킹, 야, 얼마 안 올라. 그리고 낙뢰부를 위위 스페이스로 쓰자. 오케이. 끝. 완성. 제압부, 낙뢰부, 주작부 어딨냐? 주작부를 위아래 스페이스. 적중유용 아, 알아. 해봤자 일 점 몇 퍼밖에 안 올라. 야, 그거 알아? 그거 쓰다가 손 더 가. 난 부캐릭 할 때 편하게 해. 버프 많으면 귀찮아. 해봤자 일 퍼인가 이 퍼밖에 안 오잖아. 귀찮아. 이게 나는 부캐릭 할 때 약간 좀 편하게 해요, 게임을. 스킬 많이 안 써. 현도 부캐릭 보신 분은 알 거야. 난 손 가는 대로 해.
뭐야? 좋았어, 가자. 자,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웨폰도 다 유신강 안 써.
힐링하기에는 결만한 곳이 없죠.
자, 일단은 사냥용으로는 십이 황갑풀인데 결장용은 십이 마소풀. 악세는 여러분들 지립니다. 옛날에 했던 것보다 업그레이드 훨씬 됐어요. 그리고 칭호를 크리티컬로 쓸까? 물크를 존나 올릴까? 붉은 노을 껴가지고. 자, 막 이러면 물크가 삼십구 퍼센트네. 크리티컬도 critical S여서 이게 낫겠다. 삼십구 퍼센트. 그냥 이거 무쌍격 한 방에 조지는 스킬 트리 가자. 자, 가겠습니다. 야, 이거 알피 왜 이렇게 높아? 콜로세움 갈게요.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코코꿈나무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 와중에.
앙코코띠.
아, 세 개 감사합니다. 생각이 고맙습니다. 한번 가보자. 스킹 쓰다가 손 꼬인다니까. 해봤자 얼마 안 올라.
코코꿈나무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두 개 감사합니다. 어? 야, 이거 런처. 야, 다가가지 못하는데? 이거 런, 이거 퇴마사의 적 아니냐, 런처? 야, 다가가지 못해. 야, 접근을 못하겠는데, 느려서?
코코꿈나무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야! 이거 샌드백인데? 개빡치는데, 이거? 야! 돌려, 돌려! 가, 왔다. 아이씨, 개빡치. 아. 오! 씨발! 테마 바, 너무 바뀌었어, 이거. 왔다. 와, 런처 이거, 씨. 나이스. 제압부. 한 방에 간다.
왔다. 갔다. 물어, 이 개. 물어, 똥개 새끼야. 물어, 똥개, 물어! 물라고! 어? 피가 어느새 없는데? 제압 깔고. 못됐다, 이거. 마지막 승부다, 이거. 어! 야, 이거 런처 개사기네, 남런처. 아니, 들어가질 못해. 이 뚱뚱보 퇴마사 느려가지고. 아니, 뚱뚱보 퇴마사 느려서, 어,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남런처 빼고 다 이긴다. 내가 남런처 빼고 다 이길게. 약속할게요, 여러분들. 진짜. 남런처 빼고 다 이긴다, 진짜, 여러분들. 와, 이거 뚱뚱보 퇴마사 이거 느려가지고 못, 나 이동, 이동속도 낀 거 맞아? 아니, 다가가다 다 맞아. 런처 빼고 다 이길게요. 그 외의 직업한테 안 지, 안 집니다. 여러분, 약속할게요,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 건어 찢습니다. 레인저 찢을게요. 약속드립니다. 약속. 현봉추 간다, 씨발. 어? 도여도여. 야, 이 새끼야. 땅. 아, 씨발, 겨울이라고, 이 새끼. 어이구. 나이스. 뭐가 나이스야? 어? 어? 뭐야? 방금 뭐예요, 여러분들? 어이? 엥? 뭐야? 아, 모르겠다. 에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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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러, 에러, 물어, 이 똥개 새끼야. 안, 안 물어? 어? 아, 이거 한 번만 이거 죽지 마. 안 죽으면 내가 이긴다, 진짜. 이거 안 죽으면 제가 이겨요. 이거 안 죽으면 진짜 이긴다. 내가 역전한다. 안 죽으면 진짜 역전한다, 진짜로.
월해점마가님 삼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전마가 형님 삼천 개 스폰풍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제가 아까 전에 삼억 오천 한마디, 잠깐만, 잠시만요, 여러분들. 내가 한마디만 할게. 총잡이 새끼들 빼고 다 이긴다. 아니, 건어 빼고 제가 다 이겨요, 진짜. 믿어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총잡이 빼고 다 이긴다. 아우, 전마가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십이 띄웠습니다. 이번에 삼억 오천으로. 잘 띄우죠? 형님께서 십억 들여서 못 띄운 거 제가 띄웠습니다. 삼억 오천에. 나 요새 운 좀 좋아. 나 진짜 여러분들 총잡이들 빼고 다 이길게요. 야, 근데 현무 이거 어떻게 하면 멀리 날아가냐? 현무 이거 어떻게 하면 멀리 날아가냐? 이 현무 이상하게 날아가. 약속할게, 진짜. 레인저 빼고 다 이긴다. 위에 방향키 오케이. 아, 전마가 형님 감사합니다. 스폰풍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저별 위, 위키 누르라고? 찍고 위키? 오케이. Duelist. 나 진짜 말했지. 건어 빼고 안 진다고 여러분들이 약속했죠. 다른 직업한테 안 집니다, 진짜. 잘 보세요. 뭐야. 뭐 이 새끼. 야, 여러분. 어, 이 창. 어, 씨, 마창사. 어, 괜찮아요. 이거 제가 일어나서 한 방에 보냅니다. 어, 개빡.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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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앙앙. 괜찮아, 이거. 이 정도 피 뺐으면은 무쌍파 왔을 때 끝낼 수 있다. 이 정도 피 뺐으면 무쌍파 왔을 때 끝난다, 진짜. 간다. 위도, 위도. 어? 에? 어? 어? 더블.
넌 여기까지다.
하, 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아니, 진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 마, 총잡이랑 마창사 빼고 다 이깁니다. 아니, 이게 마창사가 좀 얍실하네. 어, 이거 진짜 다른 직업한테 다 이기. 아, 격투가 기검 매칭 안 되냐? 아, 이렇게 또 멀리서 또 막 총 던지고 창 던지는 사람들한테는 좀 빡세거든요, 퇴마사가. 에? 천오백팔십. 형님, 건어랑 마창사 이 두 놈, 이 두 직업 빼곤 제가 다 이깁니다. 제가 약속할게요, 진짜. 알피 다시 오릅니다. 저 믿으세요. 진짜로. 다음 직업 누구냐?
미러전 이거 안 지지 여러분들. 미러전 절대 안 져요. 진짜 지금까지는 내가 상대했던, 상대했던 캐릭터들 너무 사기였어. 미러전 절대 안 집니다. 약속, 약속할게요. 이 새끼 나꽁초 못 피, 어? 보십시오 형님들. 갑니다. 다시 천천히, 이거 운영이에요 여러분들. 천천히 깔면서 대전격 간다. 간다 간다. 어, 피하네? 이건 못 피하지롱. 어? 괜찮아 괜찮아요. 어? 이 사람 어차피 콤보 실수예요 백 퍼센트. 내 말 맞지 이롱? 뭔 현무야. 어? 제가 볼까요? 천천히 천천히 운영. 미러전에서 질 수 없지. 이거 지면 변명거리도 없다. 변명거리도 없어. 이거 지면 변명거리가 없어. 다시 한번 현무 깔고. 컴온요. 자, 이거 제가 열정의 차크라 쓰고 들어갑니다. 너 뒤졌어 진짜. 어? 이것도 맞아, 이 새끼. 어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됐는데. 나이스. 괜찮아, 아직 괜찮다. 퇴마사가 개사기네. 퇴마사가 개사기네 이거. 아니 테마 못 이기네, 못 이기겠네 이거 씨발. 테마 개사기네. 아, 족같네 여러분들. 아, 테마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너무 세. 아니 슈퍼아머 떡칠이야 이거. 결장 눌러먹은 거 아니야? 제가 약속드릴게요 여러분들. 건어, 건어, 마창사, 퇴마사 빼고 다 이깁니다. 아씨, 사연패인데 지금. 아, 테마 이거 너무 사기인데. 이 사, 너, 여러분들 이 네 직업 빼고 제가 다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약속합니다. 와, 어떻게 한 판에 못 이기냐 진짜 계열받네. 아, 우리 원쿠시 형님 언제 오셨나요? 원쿠시 형님도 반갑습니다.
이거 내 직업 빼고 다 이긴다. 진짜야. 약속할게요. 야, 여거너한테 안 지지. 이거 베가본드 가죽 키워서 뭐야, 시청자야? 한 번 걸리면 녹아요, 진짜. 약속할게요. 낙공추도 못 피해. 못 피하네요. 자, 질풍타 쑥 끌고. 자, 갑니다. 이렇게 슬슬 쪼여갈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이러면 회전격, 어, 백스텝 피해? 다시 한번 깔고 운영. 아, 이 썩을. 아, 잡기 스킬 뭐냐. 기분 나쁘네, 이거. 나 왔다, 왔다. 이거 진짜 왔어요. 아, 왔다 갔네. 이거 애매할 땐 낙봉추. 어? 아, 이제 지금 회, 회전격 없기 때문에 한 번만 잡으면 내가 이기는데. 뭐야, 질풍타가 삼만 달아? 어? 제발, 제발, 한 번만. 아, 무쌍, 무쌍파, 한, 무쌍격 한 번만 걸려보자. 아, 이씨, 여기검 이거. 아, 비열하게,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만 걸리면 이긴데, 진짜. 아직 모른다. 아, 현무. 아, 여기검 개 날렁해. 여러분, 진짜로 마지막으로 약속드릴게요. 지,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남건어, 퇴마사, 베가본드, 런처 빼고 다 이깁니다. 진짜. 야, 누구누구였지? 퇴마사, 베가본드, 남건어, 하나 뭐 있냐 더. 어, 마창사 빼고 다 이겨요, 진짜. 아, 계열받네 이거. 나머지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진짜. 아, 여, 여기검이네. 뭐야?
좋아. 어, 이거 나 초반 나쁘지 않아. 무난하게. 뭐야. 오, 이걸 맞아? 아. 어, 나 꽁추 맞아서 나 당황했잖아. 청개빵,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조져볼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근데 한 판만 더, 이거 이따 일 승만 형님, 일 승만 하면 안 될까요 형님? 저희 자, 저도 이게 그래도 던파 십 년 차인데, 아, 가오가 있어가지고 일 승만, 일 승만 하고 형님. 일 승 전까지는 이 계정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일 승만 하겠습니다 형님. 일 승 무조건 한다. 아! 아! 그냥 강제기상이, 강제기상이기 때문에 한번 잘 노리면 할만하다.
이것이 너와 나의
잠시만요 여러분들. 일 승만 하고. 아니 너무 이거 일 승만 할게요. 아니 여러분 제발 일 승만 할게. 일 승만 하고 스폰빵 갈게. 기다려봐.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이곳은
아니 일 승만 하기 전까지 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안 나갑니다. 뭐야.
모험가님.
일 승만 할게요. 절 믿으세요. 트러스트 현도. 남스파한테 앉아. 남스파한테 진짜 앉아. 절대. 자, 간다. 어? 뭐야 이 사람. 왔어. 킥스도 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봤어. 아! 내기 정상결점. 뭐야? 잠깐만, 이분, 이, 이, 이분도 장난 아니신데? 와! 야, 이 씨발, 왜 안 물어, 똥끼 새끼야! 어? 죽어! 나이스! 씨발, 퇴마사 천재! 그렇지! 어, 좋았어. 좋아서 퇴마사 천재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와, 와, 씨발, 인간 승리다. 퇴마사 천재 인정해라, 얘들아. 와, 이제 그만하자고? 그만하자. 더하다, 더하다 안 걸리겠다, 이거 솔직히.